고교학점제 메타버스 활용 수업이 뭔가요?
전남 스마트 캠퍼스에서 학생들에게 오큘러스 퀘스트 2를 활용해 가상진로 교육 체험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오큘러스 퀘스트 2는 뭔가요?
이렇게 생긴 기기를 말하는데요. 오큘러스 퀘스트 2는 올인원 VR 시스템입니다. 자유로운 환경에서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할 수 있어요.
프로그램은 어떻게 진행되었나요?
2021년 12월 20일 전남 스마트 캠퍼스에서 녹동고등학교 고등학생 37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어요.
주로 어떤 내용을 배웠나요?
스마트 캠퍼스라는 가상 공간에서 오큘러스 퀘스트 2를 활용해 고교학점제 교육학 교과목 수업을 수강 체험했어요. 또 구글 카드보드를 활용해 모바일 VR 체험으로 360도 참여대학학과 소개 영상으로 가상진로 교육 체험을 했답니다.
구글 카드보드는 뭔가요?
이렇게 생긴 기기 많이 보셨죠? 구글 카드보드는 카드보드지를 활용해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VR 기기를 말해요.
참여 대학 학과는 어떤 곳이 있나요?
목포대학교의 기계공학과, 신소재공학과, 전기 및 제어공학과, 목포해양대학교의 항해정보시스템학부, 해상운송학부, 해양메카트로닉스학부, 순천제일대학교의 전기자동차과, 전남도립대학교의 미래자동차학과, 조선대학교의 광기술공학과, 산업공학과, 원자력공학과, 환경공학과, 호남대학교의 정보통신학과, 조경학과, 컴퓨터공학과, 전기공학과가 있어요. 유튜브에도 업로드되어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이 프로그램의 효과는 어땠나요?
고교학점제를 위한 대학 고교 간 유기적인 연계 관계를 바탕으로 지역 거점대학의 지역교육에 기여 역할을 확대할 수 있었어요. 또 지역 고등학생들이 가상현실, 메타버스 등 최신 기술을 기반으로 청소년 진로 역량과 4차 산업혁명 시대 핵심 역량을 함양하는 데 기여할 수 있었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안녕.